오케이. 우리가 이 문제를 이 문제를 식으로 푼다면, 그러니까 모든 문제는 대부분 식이 아니죠, 그죠? 그죠? 오케이? 아. 식이 아니에요. 오케이? 아, 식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프죠. 오케이, 자, 오케이. 근데 신기한 문제는 아무리 풀어도 기억이 안 나. 어, 아무리 풀어도 기억하기에 존나 애매합니다. 자, 그래서 양수 이 차 에프엑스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에프엑스라는 건 이거밖에는 아는 거의 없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자, <laughs> 자, 자, 그리고 지엑스는 뭐다? 그 이 차 함수에다가 하나 더 곱했지. 그것을 또 뭐 했다? 정적분을 했어. 어쩌면 이거 식으로 하는 새끼는 미친 새끼죠. 그죠? 감사합니다. 오케이? 뭐 할 수가 없어요. 그죠? 뭐 식으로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죠? 자, 그래서 일단 뭐다 여기서 이거 뭐가 정상이다. 에라 모르겠다. 오케이? 제대 축하해요. 오케이. 자, 오케이. 어, 자, 어, 잠깐. 어, 자, 어, 자, 자, 그래서 그래서 일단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없고 일단 하나는 따라가 봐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죠? 여기서 음. 지영은 영이고요. 오케이. 음. 아, 미안. 오케이. 아, 이거 처음에 알겠다. 음. 자, 음. 자, 그래서 G prime X는 지금 몇만 보고 있냐 지금 우리 어, 몇, 몇만 보고 있냐? 되게 신, 궁금하다. 궁금해. 그래서 돈 주고 못 보지만 궁금한 바로 그 영화. 파리 년생 김지영. 오케이, 자, 음, 궁금하다. 저기 거기 아프신 학생 알았어. 내일 만나. 응.
얼마 안 남았는데요?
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알았어요. 갑자기 또, 어, 이거 뭐지? 청개구리가? 깨굴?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오케이, 자, 힘내. 자, 간다. 좋아요. 자, 그래서, <laughs> 자, 그래서 여기 있네, 그지? 어, 그러니까, 뭐, 참이죠, 그죠? 그래, 그죠? 어, 기억은? 그래. 이건 뭐, 빼박. 오케이, 좋아요. 음. 자, 니은. 음. 그래. 이게 뭔 개소리냐 싶어요, 그죠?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시작한다. 지알파가 영이면, 아, 오케이. 자, 오케이. 알 것 같아. 얼리럴. 오케이, 잘한다. 음. 그러니까 지알파 영, 뭔가 하면 영부터 알파까지. 아, T F T D T 한 게 영. 그러면 식이 아니라 그림부터 시작해본다면요. 요게 지금 요, 요 식은 삼 차식이란 말이에요. 오케이? 삼 차식인데 이 삼 차를 영부터 알파까지 적분하면 영이다. 그런 얘기 되는 것 같아. 그게 뭐, 그지, 그지, 오케이. 어, 그 바로 그 느낌. 나도 지금 해보면서 아는 느낌. 그 느낌을 포기하면 안 돼요. 오케이? 어, 그 느낌을 포기하면 안 돼요. 저번 뒤로 못 가잖아, 그지? 안 그래, 그지? 오케이? 어. 뭐 뒤로 못 가고 앞으로 못 가고 뭐 그러면 안 됩니다. 가야 돼요. 오케이? 음. 그러니까 어? 어? 사실 준혁이도 진짜로 오케이? 이거 풀어봤다고 해도 말이야. 사실 이거에 대한 생각이 되게 중요한 거지, 사실. 오케이? 그죠? 자, 그래서 하긴 뭐 어차피 너는 뭐 잘하는데 그냥 실수할 뿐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얘를 보니까 이 삼 차식을 얘를 이름을 짓자. 뭐라고 지을까요?
에이치티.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음. 하마터면 쓸데없는 소리 할 뻔했네요. 자, 그래서 에이치티는 뭔가 하면요, 이거 같아. 뭔가 하면 영부터 알파까지 해서 이렇게 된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그리고 이게 왜 나왔다? 그치. 왜 나왔냐 하면 어, 그렇지. 얘가 지금 티에프티는 요, 여기 얘가 근이 얘가 근이 뭐가 있다는 얘기를, 얘가 근이 이렇게 뭐 음 그러니까 여기 얘 근은 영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 근은 뭐다? 이렇게 알파 베타라고 볼 수 있겠지, 그치? 그래야지 여기다 t 곱했을 때 바로 이렇게, 그죠? 내 말 아이 야, 어 야, F 그러니까 베타 이런 식으로, 그지?
네.
오케이? 그래서 음, 에프티가 t 빼기 알파 t 빼기 베타인 거고 티에프티가 바로 t, t 빼기 알파 t 빼기 베타가 돼서 이런 식으로 돼서 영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베타가 어디 있다? 사이에 있어야지.
음.
그죠? 베타가 여기가 아니라 어디 있다? 밖에 있으면요, 그죠? 뭔 일 벌어져요? 자, 무슨 소린가 하면,
그럼 영이 될 수 없잖아요.
그지? 알파 베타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그때는 영, 영 됐지? 영 알파 베타니까 맞아요. 네 말이 맞지, 그지? 영부터 알파까지 정적분하면 뭐가 된다? 뭐 양수나 뭐 음수 나오지. 이게 영 될 수는 없지. 상수가 안 되는 거지. 여기서 스탑하시고 생각하세요. 이거 모르면 끝이야. 어차피 끝이야, 그지? 이렇게 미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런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그래서 맞다. 그지? 그리고 보다 틀렸다고 하기에도 어때요? 너무 간지나지 않니? 그지? 그죠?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오케이. 자, 어, 여기서 뭐, 뭐 아닐 것 같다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너무 간지나잖아. 자, 디귿 갖고 디귿. 좋아요. 자, 오케이. 자, 디귿 또 새로운 과제입니다. 갑자기 뭐 나왔어요? 지배 능력이래요. 음, 그래? 좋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앞에 거랑 관계 없는 거야. 새롭게 풀어야 돼. 오케이? 어. 새롭게 풀어야 돼요. 지금 앞에 거랑 관계 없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걸 이 문제를 이 끝까지 집중력을 요, 유지를 못하는 거죠. 오케이. 응? 왜? 어려우니까요. 자, 좋아요. 음. 자, 오케이. 아, 아하, 음, 오케이. 뭔 소린가 하면 F 베타 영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하면 이런 거지. 음, F가 있으면요, 이런 식으로 되면서, 그지? 안 그래? 뭐 베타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영인 거고. 그러면서 지배가 영이다. 아, 그러면 아까 같은 그 생각을 했을 때, 오케이? 베타가 어디다? 베타가 바로 여기다. 그렇지 않니? 그지? 오케이? 그래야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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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게 지금 에이치티인 거고, 안 그래? 그지? 오케이? 이게 에이치티인 거고 G베타는 뭐다? 영부터 베타까지 뭐다? 위 아래 위 위 아래, 그지? 적분한 거잖아, 그지? 그죠?
아,
오케이? 그지? 오케이? 이런 그림인 거야. 오케이? 이게 나왔으니까 이걸 식이 아니라 뭐다? 그지? 얘를 정적분했다라고 생각한 거죠.
아, 이게 네.
그죠? 이런 그림인 거지. 알파는 없어, 그 사실 알파는 없어, 그지? 알파는 없어, 사실은. 근데 하지만 요 두 개 어떻다? 서로 같다. 오케이? 대칭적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오케이? 그런 것이고. 그래서 그렇다면 모든 수에서 바로 이거 이거냐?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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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고 있죠, 그죠? 이거 지금 마지막 중요하죠? 오케이? 자, 베타부터 가자. 오케이 해서 x가 베타보다 크면요? 뭐예요? 양수. 그죠? 응? 그죠? 그러니까 x가 베타보다 커도 양수. x가 베타보다 작아도, 자, 그때 뭐가 된다? 그때는 x가 이제 이쪽으로 있잖아, 그지?
최소 영 아니에요.
그치? 오케이. 내 말은 뒤로 쌤, 선생님 뒤로 가면 음수인데요? 맞긴 맞지. 근데 이 새끼야, 그건 뭐다? 그거는 이게 x 베타 여기 에이치티, 내 말은 오케이, 그지? 오케이? 응. 티에프티 디티가 음수인 거지. 이거는 반대잖아, 그지? 베타에서 뒤집어 얹었기 때문에 이것은 뭐다? 음수다. 아예 음수가 아니라 뭐다? 음의 음이니까 양수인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x가 베타에서 네 뒤로, 그지? 여기로 가면 갈수록 뭐다? 어떻게 된다? 뽀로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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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그 다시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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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그리고 영. 다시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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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오케이, 그지? 오케이, 그지? 그렇게 하기 때문에 forever 영 이상인 거지. 근데 하면은 지금 오늘 오늘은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이, 이 메시지. 오케이. 이 문제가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가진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삼십 번 틀린 거지, 그지? 뒤로 가는 걸 생각 못 했잖아. 그죠? 생각해야 돼요. 오케이? 그죠? 어, 뒤로 가니까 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데, 아, 부탁인데 한 세 번 풀어보세요. 오케이? 이제 설명이 돼야 돼요.
아,
이거 누가 옆에 갑자기 애가 물어보잖아. 그러면 갑자기 이제 해명이, 해명이 시작합니다. 설명이 되는 게 어렵습니다. 음.
저 해설지.